같은 무대에서 떨고 있는 초보 아나운서를 바라보면서 흐뭇한 미소로 응원을 해주시고 격려를 아껴주지 않으셨던 그분의 모습을 생생하게 기억을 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이 추도식 이어가고자 합니다. 올해 추도식의 주제는 역사는 더디다, 그러나 진보한다입니다. 다들 어떤 의미인지 궁금하시지요? 노무현 대통령께서 퇴임 후 이곳 봉하로 돌아오셔서 진보의 미래라는 책을 쓰면서 남기신 말씀인데요. 역사는 더디지만 우리가 소망하는 희망의 등불은 꺼지지 않고 시민에 의해 조금씩 진보한다. 이상이란 더디지만 그것이 역사에서 실현되는 믿음을 가지고 가다 보면 결국 시민이 세상을 바꿔나갈 수 있음을 강조하신 말씀입니다. 오늘 역사의 진보를 밀고 나가는 시민 여러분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추도식을 찾아주신 내빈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많이 더운 탓에 우산을 펼치고 계시는 분들도 군데군데 있으신데요. 많은 내빈분들의 얼굴이 잘 보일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먼저 송글송글 땀이 맺히는 뜨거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전국 각지에서 4천여 시민 여러분이 추도식장을 찾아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언제나 대통령님 곁을 지켜주시는 노무현재단 회원들도 자리하셨습니다. 이곳 봉하마을과 진영, 김해 주민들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지난해 우리 곁에 한 사람의 시민으로 돌아온 분들이시죠. 봉하마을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이제는 책방지기로 시민분들과 함께 만나고 계시는 문재인 전 대통령과 김정숙 여사께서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는 분들은 자리에 앉아 계시면 저희가 화면을 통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국회를 대표해서 김진표 국회의장 오셨습니다. 정부를 대표해 한덕수 국무총리, 이진복 정무수석 오셨습니다. 김기현 국민의힘 당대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김정미 정의당 대표, 윤희숙 진보당 상임대표 자리하셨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박광온 원내대표와 각 당의 국회의원 여러분께서 와주셨습니다. 정세균 노무현재단 이사장, 이해찬 한명.
수, 이병완, 유시민 전 노무현 재단 이사장 함께하고 계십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 박완수 경남도지사, 김영록 전남도지사, 김관영 전북도지사, 강기정 광주광역시장 모셨습니다. 송태용 김해시장과 경남도의회 여러분도 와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 유족을 대표해서 김홍걸 국회의원님도 함께 하셨습니다. 끝으로 노무현 재단과 참여정부 관계자분들, 개성고 동창회와 노씨 종친회 여러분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시간 관계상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지 못하는 점 널리 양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노무현 대통령을 추모하는 한마음으로 이 자리에 모여주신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환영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공식 추도사 시간입니다. 김대중 정부에서 청와대 정책기획수석으로 재벌 금융개혁을 이끌었고 참여정부에서 경제부총리와 교육부총리를 역임하셨습니다. 현재 21대 국회를 이끌고 있는 김진표 국회의장을 모시겠습니다.
대통령님, 노무현 대통령님, 잘 계신지요? 그곳에서는 평안하신지요? 손꼽아 세어보니 저는 대통령을 6년 동안 모셨고 떠나보내고 또 14년을 살았습니다. 이제 모신 시간보다 떠나보낸 시간이 곱절을 넘어섰습니다. 그런데도 해마다 찔레꽃 필 무렵이 되면 대통령님이 그리워지고 불쑥불쑥 가슴이 저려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분들이 그런 마음으로 차마 대통령님을 떠나보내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2003년 1월이던가요? 그날 대통령님께서는 요즘 도통 잠을 못 이루신다며 성공한 대통령이 되자면 무엇부터 해야겠느냐고 물으셨습니다. 저는 제가 경제밖에 모르긴 합니다만 다른 걸 다 잘해도 경제에 실패하면 성공한 대통령으로 평가받기는 어려울 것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대통령님께서는 또 그 경제 얘기입니까? 이미 OECD 국가고 지금까지 성장만 보고 달려왔는데 언제까지 경제 하나만 매달려야 합니까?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경제를 성공시켜 국민에게 사랑받은 클린턴 대통령 사례를 들면서 국민의 소득과 교육 수준이 높아질수록 경제의 중요성이 높아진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통령님은 한참을 생각하시다가 인정합니다. 그럼 경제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물으셨습니다.
대통령님, 저는 지금도 그때 벅차오르던 그 심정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날 저는 객관적 사실 앞에서는 필생의 소신까지도 기꺼이 접을 줄 아는 산처럼 큰 용기를 지닌 정치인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경제를 잘하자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시던 그 질문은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는 말씀이 되었습니다. 그날 인재를 널리 찾아야 한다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성문 밖에 살던 사람이 성문을 열고 들어가 나라를 경영하자면 성문 안팎에서 사람을 두루 찾아야 한다는 말씀이었습니다. 대통령님은 지방 출신의 비주류 정치인 성문 밖 사람이셨지요. 저는 평생을 공직자로 살아온 성문 안 사람이었습니다. 대통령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성문 안팎을 가리지 말고 정부 주요 직책에 임명할 수 있는 인재풀을 적어도 3배수 이상 충분히 만들라고 지시하셨습니다. 그때 그 결정이 참여정부 5년을 이끈 든든한 힘이 되었습니다. 그즈음 선거 때 한 공약을 다 지키지 못할 것 같아 괴롭다는 말씀을 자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100대 국정과제를 뽑아서 예산과 일정 등 상세한 추진계획을 로드맵 형태로 세운 다음에 국민에게 있는 그대로 자세히 보고드리면 혹 임기 안에 추진하기 어려운 지역 공약이 있더라도 우리 국민들께서 충분히 납득하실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자 대통령님께서 무릎을 치며 활짝 웃으셨습니다. 마음의 짐을 벗고 어린아이처럼 기뻐하시던 대통령님을 보면서 저는 속으로 우리 국민들이 참 솔직한 대통령을 만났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느 일요일 밤 대통령님 내외분께서 인수위원회 사무실을 찾아오셨던 일도 생각납니다. 그날 대통령님께서는 밥은 먹고 일해야지요 하시면서 손수 사온 초밥을 꺼내셨습니다. 그때 내외분이 나눠 끼고 오신 금가락지가 눈에 띄어서 누군가 커플링을 하셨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대통령님께서는 수줍어하던 여사님의 만류를 물리치고 가락지를 나눠 낀 사연을 들려주셨습니다. 독학으로 사법시험을 준비하던 시절 대통령님께서 녹음기가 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하셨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여사님께서 결혼 폐물을 팔아 녹음기를 사오셨습니다. 그때 대통령님께서 꼭 다시 폐물을 사주겠노라 다짐하셨고 그날 문득 그 생각이 나서 가락지를 나눠 끼웠다는 말씀이었습니다. 그 얘기를 하는 대통령님의 얼굴에 가족에 대한 미안함 또 고마움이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두 분이 낀 그 가락지가 제 눈에는 세상 무엇보다도 아름답게 빛났습니다.
노무현 대통령님, 대통령님은 사람 사는 세상과 정치 개혁을 갈망하셨습니다. 여의도 높은 담벼락 안에 있던 우리 정치를 평범한 시민들에게 들려주기 위해서 동분서주하셨습니다. 그렇게 사랑방 정치, 제왕 정치의 막을 내리고 시민이 중심이 되는 새 정치 시대의 문을 여셨습니다. 돈 안 드는 새로운 정치, 정당 민주화, 대통령님이 있었기에 우리 정치가 세계 보편의 선진민주주의로 진입할 수 있었습니다. 대통령님과 함께 경제 번영과 교육개혁, 정치개혁을 위해 마음껏 일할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오늘 저는 대통령님께서 남기신 정치개혁의 유업을 떠올리는 날이 많습니다. 대통령님께서는 지역주의 극복을 필생의 과업으로 삼으셨습니다. 지역구도를 깨는 선거법만 동의해주면 권력의 절반, 내각 구성 권한까지 넘기겠다고 하셨습니다. 서로 발목 잡기에 몰두하는 낡은 정치를 끝내기 위해 진영을 초월한 대연합의 정치를 구상하기도 하셨습니다. 우리 정치가 얼마나 안타까웠으면 그런 말씀을 하셨을까 생각할수록 가슴이 매워옵니다. 그 일로 진영 내부에서 많은 공격을 당하기도 하셨죠. 그러나 그건 정파의 이익보다 국민의 이익을 먼저 생각해야 한다는 참으로 노무현다운 충정이었고 절절한 호소였습니다. 대통령님께서는 책임 정치에 충실하고 국정의 연속성을 높이기 위해 4년 연임제 원포인트 개헌을 하자는 제안도 하셨습니다. 그러나 대통령님이 떠나신 지 14년이 다 되도록 우리는 그 유업을 아직도 이루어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님, 저는 2004년 탄핵의 광풍이 몰아치던 무렵 대통령님을 지키고 힘을 드려야 한다는 심정으로 정치의 길에 들어섰습니다. 이제 저도 정치 인생을 마무리할 시간이 머지 않았습니다. 저는 대통령이 남긴 정치개혁의 유업을 완수하는 것이 제가 풀 마지막 숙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선거를 앞둔 여야가 목전의 유불리를 고심하다 이번에도 정치개혁에 실패하지는 않을까 하는 염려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도록 권력의 절반을 내주는 한이 있어도 꼭 정치개혁을 이루고자 했던 대통령님의 그 간절한 마음으로 임하겠습니다. 지역주의와 승자독식, 진영정치와 팬덤 정치를 넘어서 우리 정치를 능력 있는 민주주의로 바로 세우겠습니다.
대통령님께서 저 하늘에서 활짝 웃으시며 야, 기분 좋다 하실 수 있도록 간절하게 온 정성으로 정치개혁의 유업을 이루겠습니다. 대통령님, 노무현 대통령님, 내년 봄 봉화들판에 찔레꽃이 피면 그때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편히 쉬십시오. 그립습니다. 사랑합니다.
김진표 국회의장의 울림 있고 가슴 뭉클한 추도사 잘 들었습니다. 다음은
노무현 재단이 준비한 좀 특별한 시민 추도사입니다. 노무현 대통령을 여전히 그리워하는 18명의 시민분들이 노무현 대통령에게 전하고 싶은 이야기를 영상으로 담았는데요. 화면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눈 떠서 어떤 마음이 드셨어요?
일단 좀 긴장됐고요. 이런 인터뷰가 처음이거든요.
화면에 제 얼굴이 좀 예쁘게 나왔으면 하는 바람도 있었고요.
일단 너무 떨렸어요. <laughs> 소개팅 나가는 것 같고.
마지막, 내 인생의 마지막이다라는 생각에서 관광차 이렇게 왔습니다.
예, 제가 오늘 잘못 왔다라는 생각을 아까 좀 했어요.
늘 아쉬움이 있었던 이런 것들에 참석해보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떤 아쉬움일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딸아이가 지금 23살 됐고 이혼한 지 이제 22년이 되었는데요.
태어날 때까지 200일 동안 신생아 중환자실에 있으면서 총 4번의 수술을 했어요.
우리 딸이 이렇게 장애인이 된 이후로 지금까지 여러 번 죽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거든요.
가끔은 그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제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학생들이 간혹 있었거든요.
지금까지는 먹고 사느라 좀 허덕이면서 별로 그냥 사는 데만 급박했는데
반지하 곰팡이난 집에서 이렇게 살고 있는데 우리 애기가 그때 한 3살 반쯤 됐을 거예요. 이렇게 자는 아이를 이렇게 보는데 문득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이한테 어떤 아빠가 되어야 될까?
아이한테 더 좋은 세상을 만들어줘야 하는데
제 뒷세대가 흡족하도록 하는 세상을 만드는 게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의 의무라고 생각했는데
아이한테 정말 당당한 엄마가 되는 건 뭘까?
노무현 대통령에게 조언을 구하면 어떤 대답을 해주실까?
우연히 그 노무현 대통령을 뵀었어요.
대통령님이 말씀하셨던 적어도 생활이 어렵거나 그 궁핍해서 자살하는 사람이 없는 세상을 만들겠다고.
제가 5월이면 좀
5월이 오면 그렇죠. 5월이 오면 나도 모르게 14년이 지난 지금도 눈물부터 나와가지고 지금은 이러지 말아야 되는데 늘 눈물과 희망이 교차한다고 할까요? 저는 늘 그분을 생각하면 힘이 났다가 웃다가 울다가 그런
그분이 저한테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마음을 주셨거든요. 되게 낮아져 있을 때. 그래서 그런 생활 속에서 그런 걸 느낄 때 많이 생각이 나요.
뜬금없이 생각날 때도 있고요.
최근에도 그렇고.
최근에
요즘 같은데.
뭔가 국민과 시민들이 국가로부터 소외되고 보살핌을 받지 못한다라는 생각이 들 때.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께서 세상을 바꾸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는데
처음 왔을 때도 느꼈던 거였는데 회색 도시 같다고 느꼈었는데 요즘은 그래서 검은색 도시 같이 보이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지금 세상이 바뀐 게 많이 없다는 생각이 들 때 미안하고 죄송한 마음으로 생각이 날 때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이럴 때 우리나라에는 큰 어른 한 분쯤 계셔주면서 국민들에게 힘을 줄 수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노무현 대통령님 같은 리더가
그분이 계셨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큰 것 같습니다.
저러한 역사관, 저러한 철학관, 저러한 국가관을 갖고 계신 훌륭한 분이, 그러한 리더가 되게 그립다.
그래서 요즘 같은 때 계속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가장 그립고 대통령 할아버지였으면 안 그랬을 텐데 약간 이런 생각.
굉장히 아이를 키우면서 열심히 사시는데 노무현 대통령님이 이 앞에 계시다면 선생님께 어떤 말씀을 해주실 것 같으세요?
괜찮다고, 너도 할 수 있다고, 지금도 잘하고 있다고.
이소야, 너는 정말 좋은 선생님이야. 잘하고 있어.
미소 지으시면서 어깨를 툭툭 쳤겠죠. 그리고 막걸리 한 잔 권했겠죠.
애 키우는데 애썼구나. 그런 생각 들고 아이한테 멋진 엄마가 되기 위해서 정말 애썼구나.
정환아, 잘 했어. 앞으로도 잘 하렴. 이러셨을 것 같습니다.
수고했다라고 하실 것 같습니다.
끝까지 함께해라. <laughs> 연대해라.
지금 잠시 10걸음 정도 뒤처졌다고 마음이 들 때도 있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한 발씩 나아가는 게 세상이다. 1970년대보단 80년대가, 80년대보단 90년대가 점점 시간이 갈수록 조금씩 한 발자국 나아가지 않았느냐.
조금은 늦더라도 혹은 더 느리더라도
그럼에도 노무현 대통령님이 이렇게 뿌려놓으신 정치적 씨앗은 여전히 이 사회에서 많은 깨시민들을
그 10걸음이 뒤처진다는 생각을 할 수 있었던 이유도 대통령님께서 알려주신 사람 사는 세상.
그것만 믿고 조금 더 버텨보자 라고 저에게 얘기하시면서 위로를 해주실 것 같아요.
솔직히 <laughs> 말씀드려도 되나요? 약간 원망의 말씀을 먼저 드릴 것 같은데요. <laughs> 왜 옆에 지금 안 계시냐고. 보고 싶네요, 정말. <laughs>
지금 너무 그립습니다, 대통령님.
노무현 대통령님, 안녕하세요. 살아생전에 못 봤고요. 살아생전에 직접 못 뵈서 너무 아쉽고 속상하고요. 드릴 말씀은 그냥 사랑합니다.
노짱, 그리고 편안하시죠? 여기는 너무 <laughs> 지금 노짱이 바라는 세상은 그렇게 쉽게 오는 것 같지 않지만 그래도 대통령님을 사랑하시는 많은 분들이 대통령님의 뜻을 받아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하는 세상을 만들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우리 같은 촌사람들 그 농부 옷 입고 논두렁으로 그렇게 돌아다니시던 그 모습이 나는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항시 우리 같은 서민들 그곳에서도 많이 돌봐주시기 바랍니다.
대통령 할아버지, 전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아이에서 할아버지랑 같이 사람 사는 세상 만들어가고 싶어서 깨어있는 시민이 되고 싶어서 스스로 공부하면서 컸어요. 노무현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늘어가고 있어요. 이 사람들이 할아버지처럼 지치지 않고 싸워서 결국 세상을 바꿔낼 것 같아요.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싶어요.
네, 5월이 되면 더 그리운 사람, 그 이름 석자 노무현. 우리 마음속에 열망을 제일 앞에서 밀고 나가셨던 노무현 대통령은 우리에게 여전히 빛나는 별로 남아 있습니다. 깨어있는 시민으로서 오늘도 각자의 삶의 터전에서 열심히 제 역할을 다하겠습니다.